이제 이런 질문입니다. 이런 질문들을 가끔 하세요. 쓰러진다는 건 아마 이제 기절한다는 얘기겠죠. 왜냐? 공황이 왔을 때 내가 의식을 잃고 쓰러질 것만 같은 공포감들을 많이 느끼시기 때문에 실제 쓰러지기도 하냐는 얘기를 참 많이 물어보십니다. 답변을 드리자면 쓰러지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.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. 제가 같이 정신과 동료 의사한테 물어봐도 쓰러지는 분들은 정말 흔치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사실은 쓰러지기가 더 어려워요. 그런데 쓰러지는 분들이 있기는 있다라는 것 때문에 또 공포스러워 하실지 모릅니다. 근데 쓰러지는 것은 나쁜 게 아니에요. 기절을 한다는 것은 미주신경성 실신이라는 작용에 의해서 기절을 하게 되는데요. 그것이 왜 일어나느냐? 공황이 왔을 때 내가 잠깐 의식을 깜빡했다. 왜 일어나느냐? 내 몸이 잘못돼서 또 뭔가가 어디가 조절력을 잃어서 내가 뭔가가 잘못되는 신호로서 쓰러지는 게 아니라 내가 너무 불안을 컨트롤 못하고 스스로가 자꾸 확장시키니까 큰일 났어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 하니까 뇌가 이러면 안 되지. 왜 너가 자꾸 지금 스스로가 불안을 이렇게까지나 올리고 있어? 이러면 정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라고 해서 리셋하는 겁니다. 잠깐 좀 정신 좀 차리고 한번 차분하게 돌아봐 라고 해서 잠깐 기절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기절마저도 어떻게 보면 몸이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죠. 실제로 막 불안해서 불안이 치솟아 가다가 잠깐 미주신경성 실신이 있고 한 1, 2분 뒤에 이렇게 정신을 차리면 몸 전체는 다시 이제 안정되어 있는, 굉장히 좀 가라앉아서 안정되어 있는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하고자 얘기하는 얘기는 기절이란 거는 거의 없다. 정말 없다. 정말 드물게 있을 수 있지만 그것마저도 필요하니까 있는 거다. 우리가 진짜 프로그램에서 설명이 되었겠지만 공황장애는 100% 안전한 거다. 몸이 따로 노는 게 아니다. 정확한 프로그램에 의해서 시행되고 있는 거다라는 어떤 그 내용의 일부로서 설명이 드렸습니다.